자, 레벨업 하기 전에 방송 켰습니다. 아, 전투만 해야지 이제. 아유, 레벨업 끝났다. 끝났어. 이제, 이제 전투만 이제 해야 되겠네. 전투하고 이제 일선, 일선으로 이제 다시 복귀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이선 대장에서 지금 있었는데 솔직히 이선은 나한테 맞지 않아. 내가 이선에서 놀면 어, 우리 열이 안 되지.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일선. 내가 얘기했잖아. 반전이 있는 사람이라고. 반전이 없으면 방송은 재미가 없다. 꽃태자 방송은 이 반전이 매력이다. 인정? Let's go! 자, 레벨업 했네요. 뿌듯합니다. 아, 이게 바로 행복인가요? 어, 엘릭서 먹고. 네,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세모칠이 단내이브이아이 님 별풍선 팔십구 개 감사합니다.
아유, 또 센스 있게 또 말 안 했는데 또 별풍을 딱 기다리고 있었어.
왕의 귀환 시오돗.
아유, 센스 벌써. 일단 팔십구 레벨을 찍었고 드디어 요거를 먹으면 이제 전체 창에 나오겠죠. 야, 이 새끼야, 그래도 임마 어? 팔십구 레벨 찍었는데 방송 키고 보여줘야지. 해자가 사이즈가 있는데 그래도. 됐다, 간다. 빠! 박사 팔십구 찍은 기념으로 나도 좀 뭐 엔티경이 다이아 뿌렸는데 나도 좀 뿌려야 되나? 오늘 뭐 쟁 좀 뭐 빡세게 했나요?
아니?
그러면 나중에 뿌릴까? 나도 좀 파, 좀 자세 좀 잡게.
<laughs>
나의 누나 다이다이 한번 떠요.
그죠?
로빈후드 한번 떠요 누나. 나 궁금해요. 누나랑 맞짱 떠서 누가 이기나. 꺼. 아!
어, 턴 먼저 걸렸는데? 이거 변수인데?
아 씨발. 아이, 내 카메 안 그린다. 그냥 하자. 팔십구가 무슨 카메야. 상대가 안 되네. 역시.
쉴드 터졌다.
역시 데스야. 하.
어, 쉴드 터졌. 어, 뭐야? 이- 아,
어, 어 뭐야? 어, 이 새끼 미친놈. 뭐야?
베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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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레야.
어. 자, 이선 일 등 확정이네요. 예. 누나는 이기네.
야, 다시 해.
저기 저렇게
오케이. 한 번 더 받아줘. 자, 갑니다. 자, 고고.
태모 연턴. 아, 까비.
아.
아이, 까비다.
아, 아, 가을이 형이 이상한 데 쳤어.
어, 아니.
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? 로빈후드 데스.
그 형 밑에 레오나, 형 밑에 레오나.
승부는?
어, 다 같이, 다 같이, 다 같이, 다 같이.
가는 중, 가는 중.
아, 아 갔네.
아, 베레? 까비.
와, 저설 또. 오씨.
세 자리 조심. 애들 단체로 올 수도.
어, 조심하세요, 태자리.
그리고 카오 다들 푸세요, 웬만하면.
야, 왔다.
어, 태자리 킥, 킥.
카카카카.
아, 까비.
과연, 과연?
선거리서 잡았네.
<laughs>
파워 풀라고 하고 있는데 저 형들이 자꾸 와.
어? 뭐야?
야, 나도 지금 계속 카오야, 하루 종일.
카오, 그래도 카오 풀어요.
아!
변수 카오는 푸세요.
아, 오!
풀면 카오돼.
어, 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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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킥. 아, 턴이 안 걸려.
카, 야.
뭐야, 이거 렉인가? 잠깐만, 누나 한 번만 더 해봐요. 내가 왜 졌지?
어, 설마 로보, 로비노한테 졌어요?
아니, 뭐지?
트럭?
에, 됐어.
태자 그 용반이랑 마요 차야, 마요.
아, 몰라, 이거. 씨발, 다시 해봐. 테스트 해볼게. 이게 정상이지. 와, 뭐, 스턴이 무슨 팔 초 돌아버린.
또 지나 보네. <laughs> 느낌이.
뭐야, 이거? 어? 어? 아, 이 씨발.
아,
야, 이 새끼.
또 안 나오네, 저거는.
아, 이 개새끼. 야, 저기 씨발 주소 불러. 현피 떨라니까. 아, 나 진짜. 적당히 해라, 아그들아. 좀 하자. 에, 일단은 뭐 변신은 그 숫자에 불과하니까 누나 때려봐요.
네, 형님 알겠습니다.
가자! 아, 좆됐다. 또 지나 이거. 와, 빠따 자체가 틀린데? 나랑? 와, 좆,
내가 씨, 이 사갖고 천만 원 넘게 썼는데.
좆됐다 이거.
아, 로비노 무시해요.
하.
너무 로비노도 무시하네. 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 아, 비슷하다 이거.
과연 태자 설마 삼십육 회?
플라즈마 쓰기 없어요 누나. 아!
설마 삼십육 회?
아! 아우! 아!
또 졌나 보다.
와.
얼마 안 떴어?
야, 안되네.
구나.
자,
아, 가을이 형한테 오백 다이아.
이런
나의 누나한테 졌기 때문에 다음 주 방송할 때 십만 다이아 꽂아서 올게. 됐지?
전설
오, 십만 다이아 그게
십만
장비,
뭐래요?
다이아면 어 악창 이거 다 살 수 있어요.
전 전설 장비에.